네, 2023년 고1 6월 모의고사 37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개념인 노동 분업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노동 분업. 자, 아담 스미스가 얘기했는데요. 노동 분업 생산 방식이 생산성을 향상시킨다라는 내용 한번 볼게요. 자, 매니저들은요, 항상 are looking for, 찾고 있습니다. 방법을요. 근데 무슨 방법이냐면 increase productivity 했으니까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산성은요, is the ratio, 비율이래요. of A to B 이렇게 해서요. The ratio of A to B. 그래서 A와 B의 비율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비용과 생산량의 비율입니다. 생산에서. 그래서 이제 뭔가 관리자들은 당연히 내가 더 짧은 시간에 많은 거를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생산성을 항상 생각을 하는데요. 그 생산성이라는 건 내가 비용을 얼마나 들여서 얼만큼의 생산량, 얼만큼의 아웃풋을 냈느냐 이걸 나타내는 거래요. 자, 아담 스미스가 썼대요. 근데 왜 언제 썼냐면 이제 The manufacturing industry was new 했으니까 이제 어떤 그 제조 산업이 새로웠을 때, 그러니까 이제 막 등장했을 때 저술했던 글을 썼던 아담 스미스는요, described a way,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근데 어떤 방법이냐면 production could be made, be made 이거는 지금 잘 보시면 5형식 수동태예요. 그래서 5형식 수동태는 이제 be동사 플러스 pp 나온 다음에 뒤에 목적격 보어는 그냥 남아있는 형태죠. 그래서 more efficient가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한 문장 나왔으니까 이 way는요, 사실은요, the way랑 how를 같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관계부사 대용어구인 that이 들어간 겁니다. How는 들어갈 수 없고요. in which로 바꿀 수는 있어요. 우리가 the way 그 다음에 how는 같이 쓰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이 how 대신에 이제 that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 in which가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새로운, 그러니까 제조 산업이 새로 등장했을 때 글을 썼던 아담 스미스는 방법을 설명했어요. 제품이 생산이 can be could be made more efficient 했으니까 더 효율적으로 될 수 있는 방법을 묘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known, 알려져 있죠. 그래서 which is가 생략됐어요. PP 알려져 있는데 as 뭐로 알려져 있냐면 the division of labor 했으니까 이제 노동의 분업으로 알려져 있는 어떤 생산 방식을 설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서술형 대비라고 써 있죠. 그래서 이제 문법상으로 좀 볼만한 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 way 다음에 the way, the way 다음에 이제 that 관계부사 대용어구로 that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production could be made more efficient에서 5형식 수동태까지. 그 다음에 과거분사 pp로 부연 설명해 준 것까지 정말 중요한 거 여러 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문장은 암기를 잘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making most manufactured goods 했으니까 제조 상품, 공산품이죠. 대부분의 공산품을 만드는 것은요, 포함합니다. 여러 개의 다른 과정을요. 근데 using different skills 했으니까 다른 기술을 사용하는 여러 과정을 포함하고 있어요. 뭔가를 생산해낸다라는 거, 이제 공산품을 만들어낸다라는 건 한 가지 과정이 아니라 여러 개의 과정이 여러 개의 기술을 사용해서 같이 이루어지는 그 절차입니다. 그래서 스미스의 한 예는요, was the manufacture of pins. 그러니까 핀의 제조였대요. 핀의 제조를 가지고선 설명을 해줬어요. 노동의 분업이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자, the wire. 철사는 is straightened 했으니까 곧게 펴지고 그 다음에 sharpened 했으니까 뾰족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철사는 그냥 쓰면 안 되니까 좀 곧게 펼친 다음에, 그러니까 꼿꼿하게 펼친 다음에 끝에를 뾰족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hat, 상부가 is put on 수동태예요. 놓입니다. 상부라는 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핀에 동그랗게 생긴 이 상부가 놓이겠죠. And then 그리고 나서 이제 it is polished 됐으니까 그것은 다듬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개예요. 이제 철사 펴가지고 이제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상부 놓고 그 다음에 또 다듬는 거예요. 그럼 한 노동자가 could do all these tasks. 그러니까 이 모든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20개의 핀을 in a day 하루에 만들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이 문장 문장 삽입 문제였죠. 하지만 이 일은 can be divided 수동태예요. 이제 또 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의 별개의 과정으로 분리가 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나왔죠. With a number of는 many랑 똑같아요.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란 뜻이고 a number of는 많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with 많은 노동자들이 각각 performing 수행하면서. 그래서 지금 어떻게 쓰였냐면 with 나온 다음에 이제 a number of workers 명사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ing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ing가 들어갔을 때는 앞에 있는 명사와 능동관계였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면 많은 노동자들이 각각 하나의 임무를 수행하면서 별개의 과정으로 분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도 좀 이제 그 서술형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요. 여기 뒤에 들어간 with 부대 상황이 좀 시험에 나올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because each 다음에는 단수 나오기로 했으니까 그 각각의 노동자가 하나의 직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 그녀는 can work much faster. much는 비교급 강조예요. 훨씬 더 빠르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하지 않고서요. Without changing from one task to another 했으니까 하나의 임무에서 다른 임무, 하나의 직업에서 또 다른 하나의 작업에서 또 다른 작업으로 변경하지 않고서 훨씬 빠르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10명의 노동자는 만들어낼 수 있어요. 수천 개의 핀을 하루에 만들어낼 수가 있대요. 한 명이 20개 만드는 거랑 10명이 수천 개 만드는 거랑 당연히 10명이 수천 개 만드는 게 빠르겠죠? 이거는 아주 큰 증가일 겁니다. 이제 생산성 측면에서 굉장히 큰 증가일 거예요. From the 200 that they would have produced before. 그러니까 would have pp 나왔으니까요. 조동사에 동사 원형이 원래 들어가야 되지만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과거의 추측이 돼요. 그래서 지금 would have produced 됐으니까 그들이 만들어낼 수 있었었던 해가지고 이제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들이 이전에 만들어낼 수 있었던 200개로부터 보면 생산성 측면에서 아주 큰 증가라고 볼 수 있는 수천 개의 핀을 하루에 만들 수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간 거죠. 자, 그래서 내용 오른쪽에 조금 더 보시면요. 주제 제목은요. 아담 스미스의 노동의 분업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아주 생산성을 이제 그 improves, 증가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관리자들은 항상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요. 비용 대비 생산량의 비율이 좋아야 돼요. 비용은 적게 들고 생산량은 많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조 산업이 이제 막 등장했을 때 아담 스미스가 노동 분업이라고 했던 그 효율적인 방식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산품을 대부분 만든다는 건 다른 기술을 사용하는 여러 가지 여러 과정들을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핀을 만들려면 곱게 펴서 뾰족하게 만들고 상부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듬어지는 이 일련의 어떤 여러 가지의 작업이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한 명의 노동자는 하루에 20개를 만들 수 있지만 많은 노동자가 각각 한 가지 작업을 수행하면 별개의 과정으로서 훨씬 더 빠르게 일할 수 있고요. 한 2천, 몇천 개, 수천 개까지도 이제 핀을 생산할 수가 있다. 훨씬 더 생산성이 증가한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문장이 두 개나 있었으니까 이 두 문장을 잘 암기를 해 놓으시고요. 전체적인 내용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으니까 여러 번 읽어보면서만 익숙해지면 될 것 같습니다.